막간 로데론의 잔해. 한편 로데론에서는 불타는 군단의 침공이 시작되었다. 로데론! 스컬지가 이제 다 무력화를 시켜놓고 로데론이 와서 마저 막다치네. 스컬지만 불쌍했지 뭐 씨. 스컬지도 이용당한 놈들이었어. 아쉽다. 아쉬운 친구들이야.
강대한 만노로스여, 로데론 침공은 어떻게 돼가고 있나?
네, 이 나약한 인간들은 제대로 저항도 못하더군.
그렇다면 스컬지가 임무를 제대로 완수한 건가? 다른 놈들과 다르게 말이지.
날 조롱하지 마라, 공포의 군주여. 오크가 실패했다는 건 나도 알고 있다. 놈들을 찾으면 내가 직접 벌할 것이다.
사실 그 일 때문에 왔다. 오크가 이 대륙을 떠났다는 사실을 알려줘야 할 것 같아서 말이지.
뭐라고? 그게 확실한가?
만노로스, 내 말이 틀린 적이 있나? 적어도 내 직속 부하들은 언제나 믿을 만하지. 오크들이 칼림도어에 상륙했다 하더군.
칼림도어, 대체 거기서 뭘? 해? 그래봤자 오크들은 내 것이다. 놈들이 어디로 도망치든 내가 차지할 것이다.
그리고 너희 주인은 나다, 만노로스. 그 사실을 잊지 마라. 우선은 제멋대로인 오크들을 지켜보며 기다려라. 비록 한 번 실패하긴 했지만 다시 유용하게 쓸 수 있을 테니.
너무하네. 그걸 또 쓸라 그래.